판매 상품 사진 이미지 자동 보정. 상품의 디자인 제작 전 사진의 보정을 하여 판매 상품의 퀄리티를 높여주는 필수 작업으로 마우스 클릭 한 번으로 십 초 이내에 내 컴퓨터에 저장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품 사진을 클릭, 이미지 필터를 사용하여 자동으로 보정 작업을 실행합니다. 프로그램 우측 상단 보정 작업 메뉴 버튼을 클릭합니다. 프로그램 우측 상단 최대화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직접 촬영한 사진과 전문 스튜디오에서 촬영해서 실제 디자인까지 완료했던 원본 파일 이미지로 보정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 내 컴퓨터 영역에서 상품의 사진 이미지 폴더를 클릭합니다. 일반적으로 디자인 제작 전 촬영한 상품의 사진 이미지를 리터치하여 디자인의 퀄리티를 높여 구매자로부터 신뢰를 줄 수 있는 필수 보정 작업입니다. 선택한 폴더 안에 있는 상품의 사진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이미지 필터 영역의 자동 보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촬영한 상품의 상태에 따라 필요시에는 밝기를 조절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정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하단의 파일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리터치 파일명으로 내 컴퓨터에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왼쪽 사진 파일은 보정하기 전 원본 파일이며 오른쪽 사진 파일은 자동 보정 작업을 완료한 상품 사진 이미지 파일입니다. 보정 작업을 완료한 사진 이미지로 디자인 제작을 한다면 판매 상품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 상품의 사진 이미지로 반복해서 보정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컴퓨터 영역 상단 파일 탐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폴더 안에 있는 상품의 사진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이미지 필터 영역의 자동 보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촬영한 상품의 상태에 따라 필요시에는 밝기 조절을 합니다. 보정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하단의 파일 저장 버튼을 클릭, 내 컴퓨터에 자동으로 보정된 사진 파일이 저장이 됩니다. 왼쪽 사진 파일은 보정하기 전 원본 파일이며 오른쪽 사진 파일은 자동 보정 작업을 완료한 상품 사진 이미지 파일입니다. 다른 상품의 사진 이미지로 반복해서 보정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좌측 상단, 파일 탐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폴더 안에 있는 상품의 사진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이미지 필터 영역의 자동 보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촬영한 상품의 상태에 따라 필요시에는 밝기 조절을 합니다. 보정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하단의 파일 저장 버튼을 클릭, 내 컴퓨터에 자동으로 보정된 사진 파일이 저장이 됩니다. 왼쪽 사진 파일은 보정하기 전 원본 파일이며 오른쪽 사진 파일은 자동 보정 작업을 완료한 상품 사진 이미지 파일입니다. 이번에는 전문 스튜디오에서 촬영해서 의뢰한 상품 사진으로 보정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파일 탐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폴더 안에 있는 상품의 사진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이미지 필터 영역에 자동 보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촬영한 상품의 상태에 따라 필요시에는 밝기 조절을 합니다. 보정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하단의 파일 저장 버튼을 클릭, 내 컴퓨터에 자동으로 보정된 사진 파일이 저장이 됩니다. 왼쪽 사진 파일은 보정하기 전 원본 파일이며 오른쪽 사진 파일은 자동 보정 작업을 완료한 상품 사진 이미지 파일입니다. 다음 상품 사진은 다른 전문 스튜디오에서 촬영해서 의뢰한 상품의 사진 파일로 보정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파일 탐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폴더 안에 있는 상품의 사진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이미지 필터 영역에 자동 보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촬영한 상품의 상태에 따라 필요시에는 밝기 조절을 합니다. 보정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하단의 파일 저장 버튼을 클릭, 내 컴퓨터에 자동으로 보정된 사진 파일이 저장이 됩니다. 왼쪽 사진 파일은 보정하기 전 원본 파일이며 오른쪽 사진 파일은 자동 보정 작업을 완료한 상품 사진 이미지 파일입니다. 다른 상품의 사진 이미지로 반복해서 보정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좌측 상단, 파일 탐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폴더 안에 있는 상품의 사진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이미지 필터 영역에 자동 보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촬영한 상품의 상태에 따라 필요시에는 밝기 조절을 합니다. 보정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하단의 파일 저장 버튼을 클릭, 내 컴퓨터에 자동으로 보정된 사진 파일이 저장이 됩니다. 왼쪽 사진 파일은 보정하기 전 원본 파일이며 오른쪽 사진 파일은 자동 보정 작업을 완료한 상품 사진 이미지 파일입니다. 다른 상품의 사진 이미지로 반복해서 보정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파일 탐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폴더 안에 있는 상품의 사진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이미지 필터 영역에 자동 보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촬영한 상품의 상태에 따라 필요시에는 밝기 조절을 합니다. 보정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하단의 파일 저장 버튼을 클릭, 내 컴퓨터에 자동으로 보정된 사진 파일이 저장이 됩니다. 왼쪽 사진 파일은 보정하기 전 원본 파일이며 오른쪽 사진 파일은 자동 보정 작업을 완료한 상품 사진 이미지 파일입니다. 마우스 클릭 한 번으로 누구나 쉽게 자동으로 보정 작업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여기까지 사진 보정 작업을 모두 배웠습니다.